역사상 가장 무능하고 가장 편향된 수사기관인 공수처가 우리 사회에 남긴 그림자가 너무나 짙습니다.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있느냐, 그리고 서부지방법원에 영장을 청구할 수 있느냐, 이게 각자의 당리당략에 따라서 저마다 해석이 다릅니다. 아, 저마다 법에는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법은 원래 하나인 것이고 법을 봤을 때 해석도 같아야 되는 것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는 것일까요? 그래서 저는 오늘 법조문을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보시면서 판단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공수처법 제이 조 제일 항과 이 항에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아, 아래 직에 재직 중인 사람 또는 퇴직한 사람입니다. 대통령, 국회의장과 국회의원, 대법원장과 대법관, 헌법재판소장과 헌법재판관, 그리고 총리와 총리 비서실 소속 정무직 공무원 뭐 등등 이렇게 쭉 있습니다. 아, 다 고위공직자들이죠. 공수처라는 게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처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제 쭉 열거도 있는데, 요약하자면 검찰총장, 아, 광역단체장, 그러니까 시도지사와 교육감, 판사, 검사, 경무관 이상 경찰 공무원, 경무관은 어, 군으로 치면 이제 장성입니다. 그 다음에 군 장성 등, 그리고 그 가족들이 또 이 그 공수처의 수사 대상입니다. 그 가족이라는 것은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 그러니까 부모님과 아들, 딸들, 다만 대통령은 배우자와 사촌 이내의 친족까지도 공수처의 수사를 받도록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이 조 제삼 항입니다. 여기에 공수처의 수사 대상 범죄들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이걸 잘 보-, 보셔야 됩니다. 먼저 가목에 형법 백이십이 조부터 백삼십삼 조까지의 죄라고 되어 있습니다. 직권남용, 뇌물, 직무유기 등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이 주요 범죄입니다. 그 다음에 직무와 관련되는 형법 백사십일 조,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칠, 이백이십칠 조 다시 이, 이백이십구 조. 여기에는 이제 공문서 위조와 관련된 범죄들이 여기에 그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백오십오 조부터 삼백오십칠 조까지 및 삼백오십구 조의 죄. 아, 역시 형법인데요. 여기에는 횡령과 배임에 대한 것이 여기 이제 그 열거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밖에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에 대한 법률, 특가법 제삼 조, 그 다음에 변호사법 백십일 조, 정치자금법 사십오 조, 국가정보원법 이십일 조와 이십이 조, 그 다음에 국회에서의 증언과 감정에 대한 법률 제십사 조 제일 항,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공수처가 수사할 수 있는 대상 범죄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는 대로 내란죄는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내란죄는 형법 팔십칠 조부터 구십일 조 사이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란죄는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 공수처법을 보면은 명백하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다만 야당이 주장하는, 그리고 공수처와 뭐 서부지법이 주장하는 그 공수처의 수사권이 있다라는 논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어, 공수처법 이조 사항의 라목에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 과정에서 인지한, 알게 된 그 고위공직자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죄로서 해당 고위공직자가 범한 죄, 바로 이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김용현 전 국방장관 등 관련자들을 수사할 때 그 고위공직자를 수사할 수 있는 범죄 중에 위에 그 법에 나와 있는 것 중에는 직권남용이 있었죠. 그래서 그 직권남용을 수사를 하면서 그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범죄가 내란죄이다. 이제 이런 논리가, 논리를 만든 것이죠. 그래서 내란죄도 공수처가 수사할 수 있다라는 논리를 내세웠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대통령은 이 논리를 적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헌법 팔십사 조에 이렇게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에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기소를 해서 재판에 넘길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내란죄, 외환죄가 아니면 수사를 받지 않는다, 기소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에서 직권남용죄를 수사하다가 직접 관련이 있는 내란죄를 인지해서 같이 수사한다는 논리가 대통령에게는 성립이 될 수 없는 것이 대통령은 직권남용죄로 수사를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기까지의 논리는 명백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만약에 윤 대통령 관련 사건이 아니라, 아니었다면은 아마 거의 대부분의 그 법률가들, 판사들이 이 논리에 동의를 했을, 이렇게 해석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에서 여기에 대해서 대응해서 나온 논리는 바로 이제 이런 것입니다. 대통령은 형사상의 소추, 기소는 받지 않지만, 되지 않지만 수사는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 이런 그 해괴한 논리가 등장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수처가 대통령의 직권남용죄를 기소할 수는 없지만 수사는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이런 논리입니다. 그래서 그 수사하다 보니까 내란죄를 알게 됐고 내란죄가 직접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내란죄 수사권도 있다. 이런 논리를 전개하는 것이죠. 아, 그런데 어, 수사라는 것은요, 기소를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기소, 즉 재판에 넘겨서 그 사람을 형사처벌 받도록 하는 것이 모든 수사의 목적입니다. 어, 기소는 안 할 건데 우리가 수사는 할 수 있다. 이런 논리를 적용한다면 앞으로 어떤 대통령이 취임하더라도 어떤 수사기관이든지 대통령에 대해서 어, 수사할 거 있으니까 소환 좀 나오십시오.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안 나오면 체포영장 쳐서 체포하겠습니다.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헌법 정신은 대통령에 대해서는 직무상의 안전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그래서 내란이나 외환죄가 아니면 소추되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사를 직무, 재직 중에는 받지 않도록 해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을 잡겠다고 이런 해괴한 논리를 동원을 해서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있다라고 인정을 하고 이것을 서부지방법원이 인정을 해주면서 영장을 발부해 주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공수처가 내란죄를, 대통령의 내란죄를 수사한 것은 명백한 위헌, 헌법 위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공수처법에 또 다른 모순이 발견이 되죠. 대통령이 수사 대상으로 포함이 돼 있는데 대통령이 수사할 수 있는 것은 재직 중에 내란죄, 외환죄밖에 없는데 내란죄, 외환죄는 수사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공수처법에. 그러면 대통령을 어떻게, 대통령을 어떻게 수사할 수 있는 것이냐. 어, 이것이 이제 공수처법의 모순입니다. 여기서 유일한 한 가지 가능성은 퇴직한 뒤에는, 어, 수사할 수 있습니다. 아까 이제 퇴직한 사람도 재직 중뿐만이 아니라 퇴직한 사람도 수사 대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전직 대통령은 공수처의 수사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 공수처법에 기록되어 있는 그 공수처의 수사 대상 범죄, 뭐 직권남용이라든가 뇌물이라든가 이런 범죄와 관련이 됐다면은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되는 것이죠. 자, 이제 두 번째 쟁점을 보겠습니다. 공수처가 서부지방법원에 서울 서부지법에 영장을 청구한 것이, 그래서 발부받은 것이 그것이 합법이냐 아니면 탈법이냐 위법이냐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도 공수처법을 보면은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제삼십일 조 재판 관할, 수사처 검사가, 그러니까 공수처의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는 고위공직자 범죄 등 사건의 제일 심 재판은 서울중앙지방법원의 관할로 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뒤에 단서 조항이 있습니다. 다만 범죄지, 증거의 소재지, 피고인의 특별한 사정 등을 고려하여 검사는 형사소송법에 따른 관할 법원의 공소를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수처 사건이라는 것은, 어, 앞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공수처의 사건은 다 아주 고위공직자들의 그 범죄입니다. 이런 사건의 재판은 거의 예외 없이 서울중앙지방법원이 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재명 대표의 재판도 거의 다 서울중앙지법이 하고 있습니다. 다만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그 다음에 경기도 법인카드 사건, 이 사건은 경기도 지사 시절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이것은 이제 수원지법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할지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대형 재판들은 다 서울중앙지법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이 법을 만들 때 공수처가 하는 정도의 사건이면 매우 큰 사건이니까 당연히 서울중앙지법에서 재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재판 받는 곳에 영장도 청구하고 하는 것이 형사소송의 기본 규칙입니다. 자, 그런데 공수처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데 맨 뒤에 그 단서 조항 이거를 들어서 서부지법에다가 영장을 청구를 한 것이죠. 이것은 삼척동자가 봐도 왜 그랬을까? 뭐 납득이 잘 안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제 언론사들이 취재를 해보니까 공수처가 출범한 이래 영장을 청구한 사례가 모두 그전까지 삼백사십구 건이었습니다. 삼백사십구 건. 그런데 딱 일곱 건만 다른 법원에 청구를 했습니다. 그 일곱 건은 수원지법에 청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왜 그랬는지는 사유는 밝히지 않는데 아마 매우 특수한 사정이 있었던 것이겠죠. 그것이 이제 전체 청구 건수의 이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삼백사십이 건은 모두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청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공수처가 하는 사건 중에 가장 크고 중요한 사건인 윤 대통령 사건에서 영장을 서울 서부지방법원에다가 청구를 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서울 서부지방법원은 그 당시에 법, 법원장이 바로 현재 헌법재판관으로 간 정계선 현재 헌법재판관입니다. 그 다음에 헌법재판관으로 국회가 추천을 했지만 최상목 대행이 임명을 하지 않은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역시 서부지법의 부장판사입니다. 그리고 실제 영장 발부한 영장 전담판사 이순영 판사, 이 세 사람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법연구회 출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법연구회는 이미 이제 많이들 아시는 대로 천구백팔십구 년에 출범을 해서 워낙 이제 뭐 그 법조계의 판사들의 하나회다 이런 이제 그 비판, 사조직 비판을 많이 받으니까 이천십팔 년에 해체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아주 진보 성향의 판사들이 모인 그 사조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에 이 우리법연구회를 거쳐간 판사가 백오십 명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법연구회가 엄청나게 큰 조직이고 이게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실제 그 삼십 년 동안에 판사로 재직한 사람이 오천 명 정도로 이제 추산이 되는데, 그 중에 여기 출신은 백오십 명, 어, 전체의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이 서울 서부지법에서 법원장, 부장판사, 영장 전담판사 이렇게 요직들을 다 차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지금 헌법재판소는 어떨까요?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아시는 대로 현재 여덟 명이죠. 그런데 그 중에 두 명, 문형배 그리고 정계선, 조금 전 말씀드린 이 재판관 두 사람은 모두 우리법연구회 출신. 그리고 우리법연구회 해체된 다음에 그 후신격으로 어, 새로 만든 것이 바로 국제인권법연구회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도 있습니다. 아, 이미선 헌법재판관은 바로 이 인권법연구회 출신입니다. 아, 그리고 아, 김형두 재판관, 정경미 재판관 이 두 사람은 우리법이나 인권법은 아닌데, 김명수 대법원장, 김명수 대법원장은 아시는 대로 우리법 회장, 인권법 회장 다 했던 사람인데, 김명수 대법원장이 있을 때 김명수 대법원장이 추천해서 헌법재판관이 된 사람들입니다. 공수처는 어떨까요? 공수처장, 오동운 공수처장 판사 출신이죠. 이 사람이 인권법 연구회 출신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체포영장 현장에서 집행을 했었던 어, 최장우 검사, 현장 지휘했었던 검사죠. 이 사람의 전직은 법무법인 엘케이비 변호사인데요. 엘케이비라는 곳은 이광범 대표, 아마 그 이니셜을 따서 엘케이비인 것 같습니다. 이 엘케이비라는 곳은 공수처와 매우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이광범이라는 이 사람이 바로 초대 공수처장의 문재인 정부 때 유력하게 거론이 됐었고요. 공수처 검사로 재직을 하다가 엘케이비로 옮긴 변호사만 세 명이라고 합니다. 공수처는 검사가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밖에 되지 않은 점을 감안을 하면 매우 이례적인 일인 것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문재인 정부 때 그때 이제 공수처, 당시에 공수처 그 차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공수처는 아마추어다. 공수처가 기소한 사건, 직접 기소한 사건은 다섯 건에 불과하고 유죄 판결 받은 사건은 한 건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무능하고 매우 편향되어 있는 공수처가 우리 사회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자, 이제 어쨌건 그 공소권을 갖고 있는 검찰이 윤 대통령을 기소했기 때문에 어쨌건 이런 그 수사권 문제라든가 영장 청구 문제는 일단, 일단락이 됐다. 이제부터는 재판에서 다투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큰 문제가 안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설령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번에 이 사태를 보면서 우리 국민들께서 갖게 되신 사법부의 일부겠지만 이념적으로 편향되어 있는 판사들의 문제, 그들을 신뢰할 수 있는가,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남긴 이런 수사기관들의 사법체계의 대혼란, 이 혼선, 이것을 해소해야 된다. 이것은 해결돼야 한다. 라는 이 문제, 이것만큼은 우리 사회의 중대한 과제로 앞으로도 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